자, 오늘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크리스탈 기어봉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아, 요거 크리스탈 기어봉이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크리스탈 기어봉을 사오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예, 한번 제 제품 어떤 거 사오셨는지 한번 보고 요거 장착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지금 작업을 잘못하시면 지금 P 버튼 활성화가 안 된다는 경고등이 들어오는 차량이 있을 거예요. 요거 다이 잘못하시면 이제 기어봉 이제 P 버튼 활성화가 안 된다고 기어 조작이 안 될 겁니다. 이게 그냥 무조건 그냥 부품 떼어서 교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요거 안전하게 작업하는 한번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모든 작업을 하려면 이제 차량 배터리 마이너스를 떼주는 게 가장 안전하세요. 차량 마이너스를 떼놓고, 잠시만 앞에 좀 시동 좀 끌게요.
네.
떼놓고 작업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이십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떼놓고, 어이구, 준비해 오신 제품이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기어봉 사오셨고, 그리고 요거는 크리스탈, 이거 조그 다이얼 아이드라이브 볼륨 버튼도 있네요. 원래 3종 세트 아닌가요? 4종 세트네요.
4종입니다, 요새.
예, 요거 스타트 버튼 이렇게 사오셨네요. 지금 이제 요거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하세요. 요거 작업할 때 필름 작업을 하실 때 필름이 꼬이 저기 살짝 뭐 쇼트라도 나거나 하면은 P 버튼 활성화가 안 된다는 경고등이 들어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에 이제 아는 지인샵에서 작업하다가 P 버튼 활성화가 안 돼서 기어봉을 교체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금액이 꽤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안전하게 작업하는 방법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320 해치백 차량이죠.
네, 맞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기어봉을 드러내려면 이 손으로 여기 틈 사이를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간단하게 이게 빠지거든요. 이렇게 빼놓고, 이렇게 빼놓고 여기 이제 별각 20mm 4개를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커넥터 눌러서 이렇게 제껴주시면 이게 빠지거든요. 이것도 iDrive도 잡아 당겨 주시면 그냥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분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가장 먼저 해주셔야 될 게, 지금 저 이제 마이너스를 떼고 여기 커넥터를 분리했다고 하더라도 이 안에 이제 회로에는 이제 잔류 전원이 남아 있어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저기 부품을 필름을 떼거나 이제 하실 때 쇼트를 내버리면 이제 요 부품이 고장 날 수가 있어요. 이제 잔류 전원 쇼트를 인해서. 그래서 요 작업은 가장 마지막에 해줄게요.
네. 네.
일단은 요거 이제 얘부터 이렇게 교체를 하고 이 기어봉은 맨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뜯는 방법은 여기 요 부분을 제껴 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이샤, 이렇게 살살살살 살살 하면 안 불러니까요. 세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안에 이제 필름선,
이렇게 하얀색 플라스틱 두 개를 제껴주시면 쉽게 빠지는군요.
네?
하얀색 플라스틱 두 개를 제껴주셔야 필름이 빠지는군요.
네. 이렇게 빼주시고, 어머, 얘는 여기 위에다 붙이는 타입이네. <laughs> 아니, 싼 거 사오셨나봐요. 예.
이 12만 원인데 이게 이 상태가.
예, 요거 원래는 요거 뜯어내가지고 여기 요것도 바꾸는 게 있고, 얘는 그냥 요 위에 붙여주는 타입이네요.
예.
<laughs> 잠깐만. 양면 테이프라 이거 그냥 뜯으면 돼요.
바로바로 쉽게 들리네요.
양면 테이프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던데, 이걸 아래 통째로 여기 교체하는 타입도 있고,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방향이 여기 지금 요 방향, 요 방향, 요 방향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네.
예, 맞추라고. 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양면 테이프를 홀라당 벗긴 다음에 방향을 잘 봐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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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을 잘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거 아니니까 뭐 기스나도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 요걸 먼저 이렇게 다시 조립을 필름을 이렇게 잘 집어넣은 다음에 다시 이제 고정 핀을 이렇게 밀어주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핀셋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핀셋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딱딱. 오케이, 잘 됐어. 네. 이렇게 쏙, 쏙,
아, 역시 구탱이님이라서 구탱이 맞추시는 거 정말 잘하시네요.
쏙. 어우, 잘 안 들어갔습니다. 여기가.
<clears throat>
쏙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아우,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통과, 통과. 그리고 이제 이거 하나 그래도 조립할 때 기스나지 말라고 지문, 이거, 어우, 지문 나오는 거 이렇게 붙여놓고 요거 스타트 버튼부터 교체를 할게요.
네.
볼까요?
네.
공구가 다. 요거는 플라스틱 부분 이렇게 살짝 살짝 제끼면 돼요. 간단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빼주고, 그리고 요 필름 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네.
예, 요 필름 뺄 때 지금 전원을 이제 빼놓은 상태지만 그래도 일자로 이렇게 싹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예, 왜냐면 잘 비틀리다가 이게 안에 이제 쇼트가 나면 안 되니까 이런 이렇게 해주시고, 예.
구티 별렌치인가요?
예, 그렇죠. 별렌치.
그리고 얘를 쏙. 그리고 얘를 바꿔주면 되네요. 아이고, 이거 쉽네요. 쭉, 쭉. 어디 갔어, 볼트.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이렇게 해주고
They're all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이렇게 해주면 되네요.
네.
이렇게 해주고, 아까 그 카바는 원래 거 쓰네요.
네.
이거 뺄 때 그러면 얘는 흠집 나면 안 되겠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얘도 끝. 와, 벌써 기어봉하고 이거 아이드라이버 교환이 끝났습니다.
완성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빼주면 되는데요. 얘 글루건 같은 걸,
이렇게 글루건을 짜주신 상태에서 이제 드라이버 뒤 꼭지를 붙이시는 건가요?
네, 일단 붙여놓고 얘가 그냥 위로 이게 빠지는 타입이라 그냥 잡아 빼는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네네네.
안 그러면 옆에 쑤셔 넣어야 되는데 이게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으니까.
아, 맞습니다.
예,
자, 굳을 때까지 좀 기다리겠습니다.
예.
어우, 단단하게 잘 굳었네요.
<laughs> 우와, 됐다. 아니, 내 도라이바. <laughs> 내 도라이바.
아니, 얼마나 글루건을 강력한 걸 사용하시면 드라이버가 빠집니까? <laughs>
내 도라이바. 아, 예, 예.
네, 어쨌든 잘 빠졌네요. 네.
이거 이렇게 해서 그냥 쏙 밀어넣으면 끝. 네, 기어봉 끝났네요.
아, 네.
이제 가서 조립만 하면 되네.
네.
후라시 켜주세요. 이제 요거 이제 다 된 거를 조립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찐 아이드라이브도 연결해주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install 직접 하시기 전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는 거네요.
이제 잭 작업 다 끝났으니까, 전기 작업이 다 끝났으니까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네네네. 네.
P버튼 활성화 경고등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한번 봅시다.
오, 기어 조작 잘 됩니다. 예, 이상 없이 동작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P 버튼 활성화 경고등이 들어오면 기어 조직이 드라이브 후진 요게 기어가 안 들어가요. 예, 지금 이제 기어가 들어간다는 거는 이제 작업이 잘 됐다.
아, 네.
그러면 작업 끝!
끝. 이제 볼트만 조여주시면 진짜 작업 끝이네요.
아직 안 끝, 그럼.
<laughs>
<laughs> 이거?
이제 볼륨 버튼도
얘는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글루건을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뒤에 붙이는 모습입니다.
마이너스 5? 쏙! 아이씨, 여기 좀 들렸다. 일자 드라이버로 하면 되겠다. 조금 들렸으니까. 아, 오케이. 이렇게 뜯고 볼륨 버튼을 여기서 쏙! 끝.
아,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리스탈 여기 기어봉 4종 세트, 여기 볼륨 버튼하고 여기 스타트 버튼, 그리고 크리스탈 기어봉, 그리고 아이드라이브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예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확실히 바꿔놓으니까 예쁘고 좋네요. 여기 실내 분위기가 확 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